여러분, 혹시 머릿속이 막 복잡해서 터질 것 같을 때 있으시죠? 그럴 때 어떻게 하세요? 오늘은요, 이 복잡한 생각을 싹 정리하고 그 안에 숨어있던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찾아낼 수 있는 비밀 무기, 바로 나인 매트릭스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아, 진짜 머릿속에 온갖 걱정거리, 아이디어들이 막 뒤엉켜서 뒤죽박죽일 때 정말 답답하잖아요. 아, 생각 좀 정리해야 되는데 하고 마음은 먹는데 막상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막막할 때가 정말 많죠.
근데 있잖아요. 우리가 보통 쓰는 생각정리법들, 이게 사실은 뇌의 절반만 쓰는 거랑 똑같대요. 뭐랄까, 한쪽 팔만 쓰는 것처럼요. 대부분 논리적인 좌뇌에만 의존한다는 거죠. 하지만 오늘 우리가 알아볼 이 방법은요, 잠자고 있던 창의력 대장, 바로 우뇌까지 확 깨워서 뇌의 잠재력을 백 퍼센트 끌어내는 아주 혁신적인 방법입니다.
자, 그럼 우리 머릿속이 지금 얼마나 복잡한 상태인지 한번 직접 확인해 볼까요? 제가 아주 간단한 테스트를 하나 해볼 건데요. 이걸 해보시면 아, 이래서 나인 매트릭스가 필요하구나 하고 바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준비되셨어요? 좋습니다. 지금부터 딱 일 분만 드릴게요. 시간은 일 분. 머릿속에 떠오르는 걱정거리들 있잖아요. 뭐 아주 사소한 거라도 괜찮으니까 생각나는 대로 한번 전부 적어보세요. 자, 시작! 자, 일 분 지났습니다. 어떠세요? 생각보다 많이 못 적으셨죠? 이게 진짜 신기한 게 대부분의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네 개 정도밖에 못 적는다고 해요. 우리는 막 걱정이 산더미 같다고 느끼는데 막상 이렇게 글로 적어보려고 하면 몇 개 안 떠오르는 거죠. 바로 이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아세요? 우리의 그 수많은 고민들이요, 결국에는 이 여덟 가지 카테고리 안에 다 들어온다는 거예요. 뭐 인간관계, 돈, 건강, 일 이런 식으로요. 어때요? 이렇게 딱 분류하고 보니까 막연하고 거대하게만 보였던 내 고민의 실체가 좀 보이지 않으세요? 아, 이거 좀 해결해 볼 만 하겠다. 이런 자신감도 좀 생기고요.
자, 이제 이 혼돈스러운 머릿속을 명쾌한 질서로 바꿔줄 마법의 도구, 바로 나인 매트릭스를 만나볼 시간입니다. 여러분, 이건 그냥 네모칸 아홉 개 그려놓은 단순한 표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뇌를 백 퍼센트 풀가동시켜줄 일종의 비밀 지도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딱 보면 어릴 때 하던 그 틱택토 게임판 같기도 하죠? 근데 이 아주 단순해 보이는 삼 바이 삼 격자 안에 여러분의 논리와 직관을 하나로 연결해주는 엄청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과연 이 아홉 개의 칸이 여러분의 생각을 어떻게 바꿔놓을지 정말 기대되지 않으세요?
좋습니다. 그럼 이 마법의 지도를 대체 어떻게 채워나가야 할까요? 첫 번째 단계는요, 우리가 튼튼한 집을 짓기 전에 기초공사부터 하잖아요.
그것처럼 논리를 담당하는 우리 좌뇌를 이용해서 생각의 뼈대부터 단단하게 만드는 겁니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바로 순서입니다. 순서. 보통은 위에서부터 채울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제일 아래 가운데 칸에서 시작해서 시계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래, 그리고 왼쪽, 그 다음 위, 마지막으로 오른쪽. 이 순서로 채우는 게 핵심이에요. 꼭 기억하세요. 마치 십자가를 그리면서 생각의 네 기둥을 딱 세우는 느낌인 거죠. 자, 이제부터가 진짜 마법이 시작되는 시간입니다. 논리라는 뼈대를 세웠으니까 이제 그 위에 창의력이라는 살을 붙일 차례거든요. 잠자고 있던 여러분의 우뇌를 깨워서 정말 아무도 생각지 못했던 아이디어를 펑펑 터뜨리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이 마법 같은 순간은요, 바로 이 비어있는 네 개의 모서리 칸에서 펼쳐집니다. 어떻게 하냐면 아까 채워넣었던 그 논리칸 두 개, 이웃한 두 개를 동시에 한번 바라보는 거예요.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그 두 단어가 만났을 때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가 불쑥 튀어나오는지 그 직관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서 빈칸을 채우는 겁니다.
이 그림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죠? 예를 들어 아래쪽 중앙 칸이랑 왼쪽 중앙 칸의 아이디어를 합쳐서 왼쪽 아래 모서리 칸을 채우는 거죠. 이런 식으로 나머지 세 개의 모서리 칸도 채워 나가다 보면요. 와, 평소에는 진짜 절대 떠올리지 못했을 법한 그런 기상천외한 아이디어들이 마구마구 샘솟는 걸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바로 이거예요. 논리가 직관을 만나는 순간 돌파구가 생긴다. 그러니까 나인 매트릭스는 그냥 아이디어를 쭉 나열하는 그런 도구가 아니라는 겁니다. 논리와 직관이 서로 막 부딪히고 섞이면서 완전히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일종의 혁신의 용광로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나 놀라운 도구를 우리가 단순히 더 좋은 아이디어를 얻으려고 쓰는 걸까요? 물론 그것도 맞지만 사실 나인 매트릭스의 진짜 목적은 훨씬 더 깊은 곳에 있습니다. 그건 바로 우리 삶의 태도 자체를 바꾸는 데 있어요. 이 기법이 궁극적으로 우리를 데려가고 싶은 곳은 바로 이유 없는 좋은 기분이라는 상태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시험에 합격해서 좋고 월급이 올라서 기쁜 그런 조건적인 행복이 아니에요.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내 존재 자체만으로도 충만하고 행복한 상태. 바로 그런 단단한 내면의 힘을 기르는 게 진짜 목표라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뭘까요? 성공이라는 그 결과물 자체일까요? 아니죠. 우리는 그걸 이뤘을 때 얻게 될 벅찬 희열이나 안도감 같은 좋은 느낌을 원하는 거잖아요.
나인 매트릭스는요, 목표를 향해 가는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원하는 바로 그 좋은 느낌을 미리 맛보고 아주 생생하게 상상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강력한 도구인 셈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지금 당장 종이와 펜을 한번 꺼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만의 나인 매트릭스를 그려보는 겁니다. 그 아홉 개의 칸 안에 과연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놓을 어떤 놀라운 돌파구가 숨어 있을까요? 망설이지 마세요. 지금 바로 여러분 안에 잠들어 있는 무한한 잠재력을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